시니어에게 좋은 간단한 운동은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근력, 유연성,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는 동작들입니다. 의자를 활용하면 앉아서 안전하게 할 수 있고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의자를 활용한 운동. 앉았다 일어서기. 튼튼한 의자 앞에 서서 팔은 앞으로 뻗습니다. 천천히 무릎을 굽히며 의자에 앉고 다시 천천히 일어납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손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리 올리기. 의자에 바르게 앉아 한쪽 다리를 무릎이 굽혀진 상태로 들어 올립니다. 천천히 내린 후 반대쪽 다리도 같은 방식으로 반복합니다. 발꿈치 마이너스 발끝 들기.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들었다 내리고 이어서 발끝을 들었다 내립니다. 종아리 근육과 균형 감각을 향상시킵니다. 팔 벌려 등받이 잡기. 의자에 앉아 양팔을 옆으로 벌려 등받이를 잡고 가슴을 앞으로 내밉니다. 어깨와 가슴 근육을 스트레칭해줍니다. 서서 하는 운동. 벽 또는 의자를 잡고 제자리 걷기. 벽이나 튼튼한 가구를 잡고 제자리에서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며 걷습니다. 팔을 함께 흔들면 더 효과적입니다. 벽 짚고 팔굽혀펴기. 벽에 서서 어깨 너비로 손을 짚습니다. 몸을 곧게 유지한 채로 벽에 다가갔다가 밀어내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발끝으로 서기. 벽이나 의자를 잡고 발끝으로 천천히 올라섰다가 내립니다. 균형 감각과 종아리 근육을 강화합니다. 한 발로 서기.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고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 익숙해지면 지지하는 손을 떼고 연습합니다. 누워서 하는 운동. 무릎 가슴으로 당기기. 바닥에 누워 양손으로 한쪽 무릎을 감싸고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 허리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엎드려 상체 일으키기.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손으로 바닥을 짚고 상체를 천천히 일으킵니다. 주의사항. 운동 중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시작하고 점차 운동 시간과 횟수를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전후에는 항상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자세가 불안정할 경우 벽이나 튼튼한 의자를 잡고 안전하게 운동하세요. 네, 어르신들이 집에서나 가까운 공원에서 안전하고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력과 유연성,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운동들은 큰 무리 없이 꾸준히 할 수 있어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앉아서 하는 의자 운동. 낙상 위험 없이 안전해요. 의자에 앉아서 하면 무릎이나 허리에 부담이 적어 안전하게 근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일. 의자에 앉아 다리 들어올리기 허벅지 근력 강화. 허리를 곧게 펴고 의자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의자 등받이에 너무 기대지 마세요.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올려 무릎을 쭉 폅니다. 다리가 바닥과 평행이 될 때까지 들어올린 후 삼십오 초간 유지합니다. 천천히 다리를 내립니다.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양쪽 각 십 회씩 이십삼 세트 반복. 이. 의자에 앉아 무릎 당기기 아랫배와 허리 근육 강화. 의자에 허리를 펴고 앉은 뒤 의자 옆부분을 손으로 잡습니다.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끌어당깁니다. 오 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양쪽 각 십 회씩 이 세트 반복. 삼. 발목 돌리기 혈액순환 개선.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 한쪽 다리를 살짝 듭니다. 발목을 사용하여 천천히 원을 그리듯 돌려줍니다. 시계 방향 십 회, 반시계 방향 십 회. 반대쪽 발도 똑같이 시행합니다. 이 동작은 앉아있는 시간이 길 때 해주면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서서 하는 균형 운동 균형 감각을 키워 낙상을 예방해요. 벽이나 튼튼한 의자를 잡고 시작하면 더욱 안전합니다. 일. 뒤꿈치 들기 종아리 근육 강화. 의자나 벽을 잡고 바로 섭니다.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립니다. 천천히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렸다가 이십삼 초간 멈춥니다. 천천히 뒤꿈치를 내립니다. 천십오 회씩 이십삼 세트 반복. 이. 옆으로 다리 들기 엉덩이 옆 근육 강화. 벽이나 의자를 잡고 바로 섭니다. 한쪽 다리를 옆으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이때 상체가 기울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최대한 올린 상태에서 이십삼 초 버틴 후 천천히 내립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양쪽 각 십 회씩 이 세트 반복. 삼. 한 발로 서기 균형 감각 향상. 안전을 위해 벽이나 의자 옆에 섭니다. 한쪽 발을 살짝 들고 십 초간 버텨봅니다. 익숙해지면 잡고 있던 손을 떼거나 시간을 삼십 초까지 늘려보세요. 반대쪽 발도 똑같이 시행합니다. 전신을 위한 간단한 스트레칭 몸을 유연하게 만들어요. 스트레칭은 아침에 일어나서 혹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면 더욱 좋습니다. 일. 깍지 끼고 등가슴 펴기. 양손에 깍지를 끼고 앞으로 쭉 뻗으며 등을 둥글게 말아줍니다. 천십오 초 유지. 이번에는 깍지를 등 뒤로 보내 잡은 후 가슴을 활짝 펴줍니다. 천십오 초 유지.
이. 목 스트레칭. 오른손으로 머리 왼쪽을 잡고 지그시 오른쪽으로 당겨줍니다. 십 초 유지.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양손으로 뒤통수에 깍지를 끼고 고개를 아래로 숙여줍니다. 십 초 유지. 가장 중요한 점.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절대 무리하지 말고 본인의 몸 상태에 맞춰 횟수와 강도를 조절하세요. 호흡은 편안하게 운동하는 동안 숨을 참지 말고 자연스럽게 숨을 내쉬고 들이마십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 운동 중 아픈 부위가 있다면 즉시 멈추고 휴식을 취하세요. 이 간단한 운동들을 매일 조금씩이라도 실천하시면 훨씬 활기차고 건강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